네. 자, 그리고 최대한 밝은 표정으로 자, 하나, 둘, 셋. 밝게 할게요.
네.
이쪽 카메라 봐주실래요?
예.
한번 그 포즈 한번 더 할게요. 네.
어, 저희가 사실 상을 많이 안 타봐서요. 수상 소감에 익숙하지는 않은데요. 정말 이런 상을 받기 위해 수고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희를 위해 항상 서포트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. 이 상을 계기로 더욱더 멋진 가수, 큰 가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더 잘하는 가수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이 이걸적인 어, 면을 가지고 가면서도 더 멋진 색다른 모습들도 같이 병합해서 보여드리는 멋진 비투비가 되고 싶습니다.
저는 성재 거를 모니터를 많이 하는데 성재는 자기 것도 모니터를 잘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워낙 바빠가지고 잘 못합니다. 저는 성재를 보면서 느끼는 것도 많고 배우는 것도 많아서 둘이서 뭐 딱히 많은 얘기를 안 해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고 저희가
어, 예?
형 다 웃잖아. 다 웃으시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야.
네, 진심입니다. 저 영화배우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어, 연기 수업을 이제 받기 시작했는데 어, 그렇게 생각보다 호락호락하지 않은 세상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, 그래서 더 자극받아서 열심히 연기 공부와 노래 공부를 같이 하는 멋진 창섭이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.
어, 네, 일단 올해 이제 어, 해외 활동을 앞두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해외 활동을 무사히 지금 끝내고 돌아와서 또 이제 한국 앨범 바로 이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아직 정확하진 않지만 어, 그래도 이제 조만간은 아니지만
수염 올라왔어요.
아, 벌써 수염이 올라올 시간이 됐네요.
큰일 났네요.
어, 네. 아무튼 뭐 수염이 팬분들의 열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네, 빨리 자랐어요.
빨리 자랐어요?
아드레날린 분출이 많이 돼가지고 아무튼 그만큼 우리 앨범에도 이 아드레날린을 쏟아서
엔돌핀이 아니라
멜로디를 위해
앨범에 예, 또 열심히 또 준비해서 멋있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이천십육 년이 밝았고 어, 네, 아, 저도 아드레날린 때문에 네.
땀이 막 주룩주룩 흘러요.
<laughs> 아무튼 어, 저희 비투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무대, 더 좋은 노래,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
새해, 새해 인사.
네, 이천십육 년도 여러분도 다 함께 저희처럼 더 멋있고 더 잘 될 수 있도록 저희 비투비가
비투비의 그렇죠.
부자 되세요.
기도하겠습니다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보단 새해 복을 저희 비투비가 드리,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럼 많이 받으셔야 되잖아요.
준비하고 계시라고.
저희 많이 저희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그럼
새해 복
많이 받으세요.
자연스러웠어요.
우리 다 지금 솔로 일곱 명 모인 것 같아요.